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은 현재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트럼프 정부 취임 이후 많은 홀더분들이 불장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었지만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인해 시장이 크게 흔들리면서 우리의 베이비도지도 상승을 하지 못한 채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걱정이 많으신 홀더분들을 위해 2025년 베이비도지코인의 전망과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많은 힘이 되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특별한 책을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9년 동안 실전 매매를 하면서 얻은 제 노하우를 담은 책이고요. 그리고 이 책은 판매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모두 안심하셔도 되고 정말 코인 투자를 하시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엄청난 투자 비법이 담긴 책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투자자가 돈 만들고 아무런 투자 원칙을 모르고 투자를 한다면 이건 돈이 아니라 사이비머니 또는 휴지 조각에 불과하겠죠. 왜냐? 투자의 주관과 원칙이 없이 투자를 한다면 언젠가는 사라질 돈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늘어나는 자금을 바탕으로 나중에 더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바로 공부, 투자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남이 떠먹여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공부를 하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고 투자를 해야 한순간이 아닌 지속적인 재테크가 가능하다는 거죠. 저도 정말 이 채널을 열심히 키우고 싶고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자는 동안에도 돈을 벌어가셨으면 하기 때문에 이 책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거고 직접 스스로 공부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자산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라는 책이고요. 하루 10분 투자만으로 월에 100만원씩 소소하게 챙겨갈 수 있는 노하우부터 코인 투자만으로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이 전업 투자자의 노하우까지 나와 있고 가장 기초적인 내용과 심화 과정까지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예 모르시는 분들부터 이미 어느 정도 알고 계시는 분들까지 꼭 한번 읽어보셔야 하는 책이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책을 통해 전업 투자자의 노하우까지 습득하셔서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도 비트코인 초기 투자자들처럼 평생 일 안 하고 외제차 끌고 다니면서 편안한 삶을 누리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돈이 우리를 따라올 수 있는 노하우, 아주 쉽고 차근차근 투자에 대한 모든 것을 설명해드리는 투자의 교과서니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투자 생활에 정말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강력하게 확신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투자 교과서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9982-5723, 010-9982-5723 이 번호로 탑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현재 우리의 바람인 베이비도지코인의 상승을 폭발적으로 일으켜줄 대표적인 요소는 바로 코인베이스의 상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미 작년 12월에 베이비도지가 공식적으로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서를 제출해 놓은 상황입니다. 평균적으로 코인베이스 상장 심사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아직은 상장 심사가 진행되고 있는 단계인데, 최근 코인 시장의 흐름도 좋지 않다 보니까 많은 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은 시장에 대해서도 상당히 불안감을 느끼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베이비도지코인의 코인베이스 상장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최근 코인베이스의 상장 기조를 한번 보면 오피셜 트럼프를 시작으로 밈코인 토시코인까지 상장이 되면서 최근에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줬는데요. 지금 전반적으로 밈코인들의 상장이 코인베이스에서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작년 말에 먼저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됐던 밈코인 페페코인보다 베이비도지는 무려 4배가 넘는 규모의 커뮤니티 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의 중요 상장 요건 중 하나인 유동성과 함께 최근에 밈코인 상장 기조가 맞물리게 되면서 베이비도지코인의 상장 또한 순조롭게 진행될 거라는 거죠. 또한 최근에 도지코인의 영향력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그레이스케일도 도지코인의 ETF 요청서를 제출하면서 밈코인 최초 ETF 출시를 위한 기관들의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도지코인의 가격이 상승할수록 베이비도지코인에도 매우 긍정적인 흐름으로 이어지는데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투자자들은 일반적으로 시가총액이 더 낮은 코인에서 더 큰 폭의 상승을 기대하는 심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의 가격이 급등하게 되면 투자자들은 이익을 실현한 후 유사한 테마 코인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도지코인과 유사 테마의 코인, 대표적으로 바로 베이비도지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의 상승은 베이비도지코인으로 이동하는 연쇄적인 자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일론 머스크의 대표적 코인인 도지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면 시가총액이 적은 베이비도지코인에는 더 큰 상승이 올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럼 우리는 베이비도지코인이 상승하기 전 미리미리 대비를 해놔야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도 정말 좋은 코인이지만 이 코인만으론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보시는 것처럼 드라마틱한 수익을 낼 수 없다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부자가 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그 어떠한 방법보다 지금부터 알게 될 이 방법이 로또 1등보다 높은 확률로 부자에 근접할 수 있는 방법이란 걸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누구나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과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코인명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투자를 하기 전 먼저 밈코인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일론 머스크의 장난이었던 도지로 시작해 시바이누로 레전드가 되었고 페페코인에 열광을 하면서 코인 시장을 완전히 바꿔버린 게 바로 이 밈코인이죠. 시대의 흐름에 따라 코인 투자의 연령층은 젊어지고 있고 또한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텐데요. 젊어진 투자층을 생각해서 젊은 사람들의 시야를 따라가야 한다는 겁니다. 인터넷이나 뉴스를 보시면 따라해보진 않으셨어도 챌린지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누군가가 유행을 시키고 전 세계 어느 나라 할 거 없이 공유하고 따라한다는 것. 이것을 외국에선 밈이라고 합니다. 국내외 할 거 없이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똑같은데요. 젊은 투자자들은 열광하는 데에 비해 주식 투자에 익숙해져 있던 중장년 투자자들은 밈코인 시장이 생소하기도 하고 이해가 안 되는 시장이기 때문인 거죠. 아무래도 그동안 투자해왔던 방식으로는 설명이 안 되니까 어찌 보면 틀에 갇혀 있는 건데요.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주식시장은 회사가 탄탄한지를 바탕으로 미래 가치를 생각하며 투자를 하는데 이 밈코인 시장은 그 기준으로 판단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에서 투자에 보수적인 분들이나 틀에 갇혀 완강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 무슨 어디 기업에서 발행한 것도 아니고 기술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젊은 사람들끼리 유행한다는 거 하나로만 투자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 10,000원짜리 한 장 투자도 아깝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여전히 많기 때문에 이게 바로 우리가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밈코인의 시초라고 불리는 일론 머스크의 야망, 도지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현재도 시가총액 20조에 육박하는 이 도지코인, 시총만 놓고 보면 전세계 코인을 통틀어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죠. 일론 머스크의 장난으로 시작한 이 도지코인도 처음에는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미끼로 던진다거나 속으면 안 된다고 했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발행됐을 때 0.3원에 불과하다던 이 코인 가격이 2021년 900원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투자의 틀을 바꿔버린 사건이 발생한 거죠. 2020년 8월에 출시한 시바이누 또한 도지코인이 한참 상승을 할 때 2021년 11월 3천만 배라는 어마무시한 기록을 세우기까지 했습니다. 만원짜리 한 장만 넣어봤어도 30억이 됐다는 건데 참 어이가 없으시죠. 이때부터 유명세 한 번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 비즈니스적으로 접근하는 개발자들이 늘어났고 당장 작년 5월 개구리 코인이죠. 페페코인이 35,000%가 올랐습니다. 중장년들이 알고 있을 만한 심슨 가족에서 따온 심슨코인도 일주일 새에 6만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여주기까지 했죠. 하지만 그거 다 지난 이야기고 이제 그럴 수 있는 코인은 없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렇게 앞만 보고 시야가 닫혀 있으시면 절대로 큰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가장 최근에 있었던 작년 12월에 일론 머스크가 AI 밈코인 그록을 출시했었죠. 출시 첫날 한국 돈으로 2.5원이었는데 30원까지 급등을 했고 이 밈코인 또한 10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숨겨진 메시지를 봐야 하는데요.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의 행보를 보면 우리가 계속 정답을 말해줬다는 거죠. 현재는 X로 명칭을 바꿨지만 시대의 흐름에 따라 트위터를 인수했고 젊은 투자자들의 시야를 따라 트위터를 통해 계속 언급을 했습니다. 하지만 국내 투자자들은 도지코인만 보고 있었죠. 시간이 흘렀지만 그 당시 시장 반응을 생각해보면 도지코인 외에 다른 밈코인을 언급했을 땐 베이비도지 이런 걸 말하면 대중들은 손가락질하고 욕하기 바빴죠. 하지만 일론 머스크의 숨겨진 메시지를 이해하고 다르게 생각했던 사람들은 그 즉시 0.01원도 안 하던 이 시바이누를 거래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시바이누 출시 당시 어땠습니까? 정말 엄청난 비난을 받았었죠. 도지코인을 따라한 짝퉁코인이다. 별의별 이야기가 많았었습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1년 만에 9억 배 이상 올랐습니다. 2만원으로 40억, 400만원 투자로 1조를 만든 세상에 없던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거죠. 우리가 비트코인, 리플 같은 종목에 물려서 끙끙 앓는 사이 이 밈코인 시장에서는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났고 전 세계적으로 젊은 신흥부자들의 탄생 기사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상황을 처음부터 지켜보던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시바이누를 언급하면서 시바이누의 역대급 상승에 기여를 하기도 했죠. 그런데 그가 또다시 언급을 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말이 나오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가 않아서 저 또한 6개월 가까이 지켜보고 있던 코인인데요. 눈앞에 보고 있는 이 차트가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심지어 AI까지도 1500% 이상의 큰 폭등을 예측하고 있다고 하죠. 오늘까지도 고래 세력들이 집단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흐름으로 볼 때 이거 무조건 폭등합니다. 저를 사칭하는 유료방 업자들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요. 구독자분들로 인해 채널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던 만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와 시바이누를 넘어 일론 머스크가 그 이상 간다고 말한 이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화면에 보시는 010-9982-5723 여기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고 구독 인증 차원에서 댓글에 문자 완료, 핸드폰 번호 뒷자리 4자리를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용기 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모두 백만장자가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어떠한 이유에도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금전 요구를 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